안녕하세요. 예제로 배우는 마이크로비트의 머털쌤입니다. 이번에는 일곱 번째 시간 소리 출력하기입니다. 어, 이번 시간을 배우기 전에 앞 시간에 배웠던 방향 표시등 한 번 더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주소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게 이거였었죠. 화살표가 깜빡깜빡거리게 하는 거. 이 깜빡거리는 것은 어디에 있었죠? 네, 기본에 더보기에 보면 여기 화살표 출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것들을 내가 임의로 변경해서 쓰고 싶을 때는 숫자 블럭을 넣으면 된다 그랬습니다. 숫자 블럭은 계산에 있는 이 숫자 블럭이고요. 이 숫자 블럭에다가 원하는 숫자를 넣어주면 거기에 해당하는 화살표가 나왔다. 그리고 여기에 또 좀 더 재미있는 것은 이렇게 랜덤 블럭을 넣게 되면, 랜덤 숫자를 찾아내는 블럭을 넣게 되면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막 방향이 바뀌는 이런 재밌는 것도 있었다. 이 랜덤 블럭이라는 것은 계산에 있어요. 계산에 여기에 보면 랜덤 블럭이 있어요. 영부터 십까지의 정수 랜덤 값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숫자를 바꿨죠. 영부터 칠까지의 정수 랜덤 값이라고. 그래서 영부터 칠까지의 숫자 중에 하나가 들어가면 요게 그게 해당하는 방향 표시등이 나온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리를 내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기본 시작하면 실행. 소리는 음악에 있습니다. 음악 블럭에 모음에 있고요. 블럭 모음에 있고요. 그랬을 때, 자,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게 도레미파솔라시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도레미파솔라시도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를 갖다 내. 오, 소리 들리는 거, 소리 들렸어요? 금방 띵 하는 소리 들렸습니까? 이게 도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컨트롤 C, 컨트롤 V. 여기다가 도, 오! 건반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우스를 갖다 대니까 도, 레, 오, 예, 이건 레입니다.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V. 다음에 일단 다 할 때까지 좀 멈출게요. 멈추기는 이겁니다. 요거 멈추기는 요거 블럭입니다. 이거 잠깐 멈췄어요. 잘 못 보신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표시를 해드릴게요. 이 블럭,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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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화살표 있죠? 여기를 누르면 정지가 되고요. 여기를 누르면 다시 켜집니다. 다음에 이렇게 해놓으면 멈춤이에요. 일단 멈춰놓고 작업합니다. 여기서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 혹시 이어폰으로 하는 친구들은 이어폰을 너무 꽉 끼지 마세요. 너무 꽉 끼면 귀가 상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자, 도, 레, 미. 아우, 절대음감 같지 않아요? 파, 솔, 렁.
스윙 높은 도. 여기는 높은 도 보겠습니다. 높은 도. 여기 높은 도라고 딱 나와요. 자, 이거를 이제 실행하면 이겁니다. 요걸 누르면 실행됩니다. 짠. 자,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 하고 나타나는 거 보이십니까? 네, 여기에 보면 한 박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지금의 간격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박자를 한번 바꿔볼게요. 일단 멈춰. 잠깐 멈춰. 시끄러우니까 멈추고 사분의 일, 사분의 일로 해볼게요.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요것도 사분의 일, 요, 아우, 팔분의 일 돼버렸네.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요것도 사분의 일, 아, 요것도 사분의 일, 요것도 사분의 일. 오우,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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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자, 그리고 실행. 도로로로로로로로. 와우. 자, 그런데 다시 그러면 팔분의 일로 해볼까요? 팔분의 일, 팔분의 일, 팔분의 일. 아우, 귀찮아 죽겠네. 이걸 한 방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아유, 참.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놓고 참. 이게 지금 몇 개? 하나, 둘, 삼, 넷, 오, 여섯, 칠, 팔. 여덟 개니까 내가 이렇게 바꾸고 있지. 참. 이게 한 백 개 돼봐라. 이거 어떻게 하겠노, 이거, 이거. 아유, 속 터지래. 그리고 실행. 봤어요? 와우, 멋지죠? 그럼 십육분의 일은 어떻게 할까요? 십육분의 일. 아, 이것도 다 하려면 속 터지겠네. 속 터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팁 하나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보시면 여기, 여기 한번 잠깐 일단 그 팁보다 이거 먼저 한번 볼게요. 여기 보세요. 마이크로비트에다가 이어폰을 연결하면 가능해요. 이어폰을 연결하면 이 이어폰을 이어폰으로 마이크로비트에서 소리 나는 걸 들을 수가 있어요. 이 보면 세 개짜리는 여기 영 번 핀에다가 여기 집게 악어 클립 같은 거 있죠. 그거 여기다 영 번 핀은 여기 앞에 거에다가, 다음에 지엔디 마이너스는 여기 세 번째 안쪽에 있는 거에다가 연결하면 이어폰으로 소리 들을 수 있어요. 마이크로비트로 데이터를 전송하고 그 데이터 전송한 것을 이렇게 들을 수 있는데요. 데이터 전송하는 방법은 이렇게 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보여요? 여기 아래쪽에 다운로드라고 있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름을 적어 주시고요. 여기다가 이름을 적어 주시고 다음에 다운로드를 눌러 보세요. 다운로드를 누르면 파일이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짜라라라라랑 요렇게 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요거를 나중에 마이크로비트로 보내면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저는 저장할 위치를 선택하세요 라고 나왔는데 여러분들은 이거 나오지 않고 바로 다운로드에 바로 자정, 저장이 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 어, 저는 이거를 크롬에서 설정을 해놨거든요. 웹브라우저는 웬만하면 크롬을 쓰세요. 크롬에 최적화되어 있으니까. 자, 여기에서 다운로드를 선택되어 있을 겁니다. 저는 이 파일명으로 그냥 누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가 저장이 됐어요. 그리고 폴더 열기 하면 다운로드 폴더에 이렇게 뿅 하고 나타났을 거예요. 보입니까? 이거는 닫아도 됩니다. 이제 이거는. 자, 다운로드에 여기 음악 파일이 하나 생겼죠. 그리고 제가 마이크로비트를 하나 연결해 볼게요. 여기에 마이크로비트를 연결하면 마이크로비트가 하나가 떠요. 여기서 짠 꽂으면 여기에 microbit 하나가 띵 띠리딩 이렇게 하고 떴죠. 예. 선생님이 여기야 저는 마이크로비트를 하나 연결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떴습니다. 그랬을 때 요 microbit 파일을 하나를 여기다가 쫙 갖다 놔요. 손 떼어요. 그러면 복사가 막 됩니다. 그리고 마, 마이크로비트를 잘 보시면 오렌지 불이 깜빡깜빡깜빡깜빡깜빡깜빡깜빡 할 거예요. 이 깜빡거리는 게 끝나면 네, 전송이 다 된 거고 사라졌죠. 어, 선생님 여기 내가 전송한 것들이 없어졌어요. 네, 전송하고 나면 히든 파일로 숨겨져 버립니다. 우리가 볼 수 없도록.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실행시키는 것은 마이크로비트와 아까 여기 연결시키는 방법 있죠. 요걸 이용을 하시면 마이크로비트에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다음에 제가 동영상으로 찍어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이렇게 하면 저는 microbit 없이 어쨌든 컴퓨터로 이렇게 소리까지 다 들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죠. 선생님 저는 네 개짜리인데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요즘 거는 전부 다 핀이 네 개짜리가 들어있을 거예요. 이렇게 네 개짜리. 네 개짜리 핀이 있을 때는 어디다가 해요? 여기 그라운드는 제일 안이죠. 스피커는 여기나 여기 둘 중에 하나에다가 연결하시면 이어폰 한쪽에서 소리가 들릴 겁니다. 우리 이게 스테레오이기 때문에 스피커가 두 개 있는데 여기 둘 중에 하나에다가 찝으면 되고요. 다음에 그라운드 여기 지엔디 연결하는 것은 여기에 안쪽에다가 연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계속 하시면 되고요. 어, 이번에는 이렇게 소리가 났는데 아까 뭐가 있었죠? 이 숫자 바꾸는 거, 이거 박자 바꾸는 거 너무나 귀찮았잖아요. 이 박자 바꾸는 걸 너무나 귀찮았죠. 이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무엇이 있냐면 변수라는 게 있어요. 어? 선생님 블록이 하나도 없는데요. 네, 변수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하나를 만, 잠깐 끌게요. 소리 잠깐 끄고. 자, 변수를 하나 만들게요. 뭐라고요? 박, 어, 빠르기라고 한번 해볼까요?
빠르기라는 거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나와요? 예, 빠르기가 나오고요. 빠르기 저장이 있고요. 빠르기 증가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일 처음에 할 때는 뭘 해야 되냐면 빠르기 갖다 놓고요. 빠르기에 뭘 저장해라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걸 뭐 어떠한 저장할 수 있는 공간, 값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너무 많은 걸 알려고 하지 마시고요. 기초니까 그냥 여기에서 내가 빠르기를 한 오백 줘볼까요? 오백. 우리 한 아까 영 점 오 초 정도 된다고 그랬으니까. 그리고 여기 동그란 모양이죠. 그래서 변수에 가서 동그란 모양하고 똑같이 생겼죠. 예, 이거 똑같은 모양을 여기다 탁 집어넣어요. 들어가죠. 네, 여기서 컨트롤 C, 컨트롤 V도 됩니다. 네, 복불이라고 하죠. 복불, 복사해서 붙여넣기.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한번 컨트롤 C 했으면 계속 컨트롤 V만 해도 돼요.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이렇게. 이거 필요 없네. 버리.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실행 한번 해볼까요? 거의 한, 한 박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를 빠르기를 이백오십으로 해볼까요? 이거 이분의 일 박자 정도 될 것 같나요? 자, 이렇게 숫자만 바꾸면 여기를 바꿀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여기가 열 개인데 여기 숫자 하나만 바꿔서, 그 말은 이 빠르기라는 변수에다가 이백오십을 저장했더니 거기에 빠르기라는 블럭만 갖다 놔도 다 이백오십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멋지지 않아요? 이게 만약에 지금 백 개였다. 도레파솔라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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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파솔라 이게 한 백 개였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거를 이걸 다 빠르기를 바꾸고 있다라고 하면은 돌아버리겠죠. 그죠? 한 바퀴 돌겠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한다? 백으로 한번 해볼까요? 백. 와우. 오십. 어때요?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박자를 다 만들어낼 수 있다라니까요. 이런 때 사용하는 게 뭐라고요? 변수입니다. 변수라는 걸 간단하게 설명만 조금만 해볼게요. 변수. 그냥 이거 그냥 변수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단은 한번 어떤 건지 한번 듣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변수라는 것은 이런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 이의, 얘 이름을 우리는 변수라고 해요. 뭐라고요? 변수. 그리고 이 변수 안에 들어있는 지금 오십이라는 값이 있어요. 이것을 우리는 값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의 이름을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요, 빠르기라고 했어요.
얘는 이름이에요. 변수의 이름은 빠르기다. 변수의 값은 오십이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빠르기라는 것은 내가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내가 어떤 값을 저장하는 거고요. 이해가 되십니까? 저장할 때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공간을 만드는 게 변수고, 거기에 내가 이 변수라는 블럭을 쓰면, 내가 만든 블럭을 쓰면 거기에 해당하는 오십이 여기에 다 들어간다라는 거죠. 자동적으로. 네, 이럴 때 사용하는 게 변수다라고 일단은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네. 자, 일단 다 지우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다른 거 한번 볼까요? 다른 거. 음, 이렇게 변수를 사용하는 것과 소리를 내는 것, 요 두 가지를 이용, 이해를 했고요. 제가 소리를 사용하고 변수를 사용했던 이유는 이거입니다. 소리는 아주 다양하게 낼 수 있고요. 박자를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숫자를 어떻게 박자를 갖다가 변수라는 숫자에다가 집어, 변수라는 거에다가 숫자를 집어넣고 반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 번 사용할 때 또 다양한 숫자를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다. 이해가 되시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저 뒤에 넘어가서 좀 더 편하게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소리 내는 것과 변수 만들어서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까지 배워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이 시간까지 바이바이.